야, 오늘은 INTJ 성격 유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 INTJ들은 내향적인데다 직관적이고 사고하는 스타일이라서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계획성이 엄청나고 미래를 내다보는 전략가들이야. 그리고 분석력이 뛰어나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해. 자, 그런 INTJ의 능력이 어떻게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지 몇 가지 예를 통해 알아보자. 첫 번째 사례는 회사에서 새로운 사업 전략을 짜야 하는 상황이야. INTJ 분석력을 통한 성공 스토리가 여기서 시작돼. 마켓 조사를 하고 경쟁자들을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해 그 정보를 바탕으로 혁신적인 전략을 세우지. 리더로서 일하는 팀원들에게 분명한 지시와 함께 독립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업무 효율성을 높여서 결국엔 회사의 수익 또한 증대시키는 결과로 이루어져. 두 번째 사례는 제품 개발 프로젝트야. INTJ는 그들의 분석력을 활용해서 제품에 필요한 기능과 시장의 요구를 파악해 나가 모든 가능성을 철저하게 검토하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식으로 일하겠지. 가능성 높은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테스트하면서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서 최종적으로는 고객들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제품을 출시하게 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례는 IT 시스템 최적화 프로젝트야. INTJ는 처음부터 문제를 파악해 나가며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할지 면밀히 분석해. 그 다음 그 분석을 바탕으로 계획을 짜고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가지. 결과적으로 업무 프로세스의 속도는 빨라지고 비용도 절감되겠지. 이렇게 INTJ의 분석력과 전략 기획 능력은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가 되지만 모든 INTJ가 같은 방식으로 행동.